고전소설 독해 이렇게만 하면 한결 수월해집니다. 우선 한자어 표현에 기죽지 말고 줄거리 파악에 집중합니다. 문장 표현이 낯선 데에서 오는 체감 문턱이 높을 뿐 문제 해결에 필요한 요소만 쏙쏙 파악하면 오히려 작품 구조는 단순합니다. 첫째, 등장인물이 누구인지 우선 파악합니다. 이때 인물 관계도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인물 사이의 갈등 관계를 유심히 살펴야 합니다. 둘째, 갈등 요인이 작품의 시대 배경과 관련이 있는지 파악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보통 주어진 텍스트만으로 파악하기 어려운 시대 배경은 문제에 딸린 보기에 첨부되는 경우가 많은데, 지문을 독해하기 전에 문제들을 훑으면서 보기의 설명을 참고하면 지문 이해에 도움이 됩니다. 대체로 가부장적 사회를 배경으로 하거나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을 겪은 후인 조선 후기 사회상을 담아낸 경우가 많습니다. 셋째, 갈등 해결이 주인공의 능력으로 인한 것인지 아니면 제3자의 도움으로 인한 것인지 파악합니다. 이때 주인공의 능력이든 제3자의 도움이든 고전소설의 특징인 전기적 요소가 가미되는 경우가 많은데, 때에 따라서 지략이나 책략, 병법의 활용 등 현실적 능력을 드러내는 경우도 있으니 주의하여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결국 고전소설도 소설입니다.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알려드린 이 모든 팁은 여러분이 암기했던 소설의 3요소, 인물, 사건, 배경을 활용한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아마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을 테지만 고전소설 지문 대여섯 세트만 해봐도 금방 적응될 겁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시작해보시죠.